미소야, 여기가 어디냐?
네. 아, 여기는 정부 광화문 청사입니다.
아, 여기에는 웬일이야?
아, 오늘 행정안전부 김부겸 장관님과 면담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너 혼자 온 거야?
어, 아니요. 사랑의 일기 가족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그럼 여기 누구누구 온 거야?
네, 언니 두 명하고요. 동생 두 명인데 얼굴은 잘 안 봤어요. 언니 두 명은요. 어, 고등학교 삼 학년 김도영 언니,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박주영 언니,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또 제가 왔고요. 그런 다음에 동생은 중학교 일 학년 배준, 그리고 한 명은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안선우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그러면 여기에 오는 아이들이 열다섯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그럼 그 아이들은 어떻게 선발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는 거야?
네네. 네. 음. 아, 제가 잠시만 마이크 가져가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사랑의 일기상 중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이 있었는데요. 어, 행정안전부 장관상이 총 스무 명에게 수상을 했습니다. 어, 그 스무 명 중에서 공개 모집을 한 후에 우리 장관님과 만나서 면담을 할 분을 공개 모집을 했는데요. 그래서 딱 다섯 명이 어, 모집이 된 겁니다. 어, 자진으로 가겠다고 한 친구들이고요. 어, 공정하죠, 아주. <laughs> 저도 그래서 오게 됐어요.
아, 예, 그렇군요. 네, 일단 뭐 축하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장관님 만나본 적 있을까?
네. 아니요, 저 장관님은 김부겸 장관님이 만나보는 건 제 인생 중에서 처음이에요. 엄청 떨립니다, 지금.
아, 기쁘면서도 또 흥분이 되면서도 마음이 좀 떨리는구나.
네. <laughs> 엄청 떨려요. 네.
어.
네.
자, 그럼 우리 그 미소야 같이 함께 들어가 볼까?
아, 네, 들어가 봅시다.
혹시 이거 자기 건 자기 주머니 좀 넣어놨다가 그래야 거기서 또 나눠주는 게
두 개 들어있지? 그렇지.
그렇지.
이래가지고 맨날 어, 선우는 왜 또 갈치하고 어, 안 만들어내냐 그걸 분명히 만들어.
괜찮아, 괜찮아. 제가
열여섯 장을 딱 세서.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이제 고정환 회장께서 워낙 그 이런 어떤 이웃이라는 존재, 우리는 사실 혼자 존재해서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 가족 나만 있으면 우리하고 서로, 어, 서로 어떤 형태로든 관계가 우리 이웃과 더불어 살기 때문에 우리가 귀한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들이 여러 테마가 있습니다만 결국 이웃하고 더불어 사는 가장 귀한 가치가 결국 이제 이웃 사랑, 또 우리 가족 내 사랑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걸 중에서 테마를 어느 순간에 아마 부회장님이 아, 인, 인취업이죠. 인간성 회복 공식 이름이 뭐죠, 우리 부회장님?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협의회인데 인취업에서 아무래도 이제 우리 학생 때부터 바로 이런 더불어 사는 게 체화되는 게 중요하겠다. 그 중에서 이제 아마 테마를 안전, 안전이라는 거는 자신의 안전, 가족의 안전도 있기도 하지만 결국은 내 이웃과 함께 안전한 것. 그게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우리 꿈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하신다 그래서 뭐 좋은 것 같아. 특히 저희들도 보니까 안전이든 혹은 이웃사랑이든 남을 돕는 봉사든 간에 이 학생 때 혹은 어떤 형태든지 이 말하자면 세상의 이 험한 파도에 쓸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잘 형성할 때 세계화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의자 좀 앞으로 당겨봐 주세요. 드나들게.
그래서 이걸 이제 부회장님 계속 하신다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저희들이 한번 상을, 상을 드립니다. 올해는 그건 못 받, 그거 없어요? 총리상은 올해 못 받았었어?
이제 올해 신청을 해놔서 올해는 이제 주신다고 저 과장님 지금.
해놨어. <laughs> 모르지 뭐. 어, 그래 약속했는가? 과장님? 아니.
예, 열심히 챙겨보겠습니다.
<laughs> 어, 자신 없는 거 큰 소리 치지 마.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총리 임명 이상 상을 되면 국가 포상 계획에 따라서 미리 매년 그게 나와야 됩니다. 어, 그게 예를 들면 뭐 여기 선생님들 계시지만 어, 교사로서 정년 퇴임하면 이십 년 이상 됐을 때 거기에 걸맞는 훈장, 포장, 대통령 표창, 국무총리 표창을 드리듯이 그것은 매년 그해 얼마 몇 분의 국민들 혹은 몇 분의 공직자들 또 몇 분의 유공자들한테 어, 그걸 줄 건가를 우리가 미리 다 계획을 해야 됩니다. 어, 근데 그보다는 이제 행안부 장관상은 그 숫자에는 어, 머물지 않지만 또 자칫하면 막 상이 남발되거나 하는 말썽이 되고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저희들 나름대로 어, 국가라든가 우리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가치하고 일치가 될 때, 그리고 그동안 쭉 활동한 근거가 봐서 어느 날 뭐 이렇게 하루 한꺼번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 꾸준한 그런 실천을 담보로 했을 때 저희들이 드리는데, 어, 사랑의 안전일기가 충분히 그런 자격이 있다고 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작년에 장관님 참고적으로 그래서 작년에 그 민간협력과를 통해서 어, 국무총리 이 부분의 실적을 올려가지고 이제 올해 신청을 승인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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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한 번 더 저희들은 어, 분명한 거는 어, 이렇게 그만한 정도 어, 소위 개인뿐 아니라 어, 학교 또 나아가서 지역사회 또, 또 나아가서 대한민국이라는 이 공동체 전체에 어떤 형태로든지 긍정적인 역할을 미친다고 하면 저희들은 어, 일종의 이제 훈장, 포장 이렇게 상제도를 잘 활용할 생각입니다. 선생님들 특히 오셨으니까 제자들한테 아주 저, 이제 격려를 많이 해주세요. 예.
오늘 특히 우리 저 주연이는 저 야, 학생 시절에 저 이제 일기 그, 그 이후는 어떻게 썼냐? 학생 시절까지는 쓰는데 그다음 잘 안 쓰던데 보통.
아, 지금도 계속 쓰고 있어요.
응, 응. 음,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 하- 이제 곧 하- 대학 갈 거 아니냐. 음, 그래 고맙고. 그래 저 우리 저 일반인 중에서 우리 그 오신 저 선생님,
최현현 선생님.
서, 예, 선생님 어때요?
아니, 저요?
지금 어떻게 저 어떻게 선생님이 어떻게 여기 참여하려고 생각하셨어요?
아, 저는 그 아이 아이들을 지도해서 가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제가 쓴 건 아니고요.
아, 선생님 직접 그걸 하신 건 아니고, 예.
이 아이들을 지도해서 가는 겁니다.
음, 조금 제가 뭐 교- 선생님들 계시지만 교육에 대해서는 뭐 제가 아는 척 할 수는 없지만 보니까 어, 저희 사회생활 하거나 뭐 이렇게 국회에서 하거나 이렇게 토론을 해보니까 분명히 자기 논리를 정확하게 주장할 수 있도록 계속 훈련을 그리고 또 대화도 해보고 토론도 해보고 그게 우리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머님 뭐 혹시 뭐 <laughs> 어머님 누구 예, 예, 질문하십시오.
그러면 학생 중에서 누구 싶은 얘기 한, 한두 사람만 하고
예, 예. 뭐 편안하게 이야기하세요.
네, 편안하게.
저 오늘 부, 막 불가피하게 부랴부랴 뵙자고 한 것은 우리가 이제 요게 이 주 후에는 이사를 갑니다. 그러면 이제 요 자리에서 요게 장관실로 썼던 게 오십 년 됐어요. 요게 옛날 총무처 장관님 방이라 그랬지?
예, 예.
예, 요게 오십 년 됐는데 이제 이 방이 없어집니다. 이제 잘라가지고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 가기 전에, 아유 그러면 오시기 전에 요 건물에서 보세요.
그 역사를 오늘 일기장에 써야 되겠다.
여기 보면 뭐 경복궁도 보이고 어디 이게 어찌 보면 대한민국, 어, 근대화의 또 이 산증인입니다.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이렇게 사진 찍어 놓은 걸 보면 요 건물만 우뚝해요. 이 근처에서 칠십 년대까지. 그래서 이제 이 건물에서 마지막 그럼 우리가 세종으로 가면 너무 또 현대화된 건물이어서 그 가시기 전에 한번 이렇게 뵙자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편안하게 생각하시고요.
아까 대표로 감사 인사한다고 그랬잖아. 이거 <laughs> 이 어려운 시간을.
저희가 <laughs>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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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차 한잔 드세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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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장 드세요.
어저께 토요일 날, 어, 참 편지 갖고 온 사람들 전달을 못 붙였던 사람들, 여기 배준이도, 어, 장관님, 나 지난번
어, 그래, 선우 고맙다. 아, 그래, 악수 한번 하자. 그래, 고맙다.
못 붙여갖고
어, 그래? 선우도, 어, 그래. 지금도 악수 한번 하자. 아이고, 그래. 혹시 뭐 어머님들 중에서 혹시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보시고 느낀 거 선생님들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떻게 이제 앞으로 결국은 국민의 생활, 국민의 생각, 국민의 생활이 반영되는 그런 정책을 하자고 저희들이 몸부림치는 거예요. 과거처럼 무슨 정부가 다 이게 옳으니까 따라서요. 이건 아닙니다. 우리 정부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점점 바뀌어가는 것 같은데.
미소 생각은 이야기해봐.
저 궁금한 거는 사랑의 일기 행사를 통해서 오게 된 거잖아요.
어, 뭐래. 어, 어.
그러면 장관님께서도 어렸을 때 일기를 잘 쓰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아, 조금 부끄럽지만 우리는 물론 초등학교 때까지 썼겠죠, 저는. 근데 중고등학교 들어가고부터는 거의 못 썼고, 특히 이제 어, 사회생활을 할 때부터는 저희들은 뭐 이제 이제 도망도 많이 다니고 수배도 되고 이러니까 아, 이런 거를 뭔가 기록을 남기는 거를 뭐 마치 요새 독립운동 하듯이 또 기록 남기는 게 이게 어, 이제 아주 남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우리 박종철 열사가 보면 자기 선배가 어디에 사는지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지 그거를 밝히지 않으려고 하다 고문당해 죽잖아요. 그죠? 그런 세대가 돼서 우리는 일기 같은 거는 기록 남기는 게 아주 본능적. 제가 제 학창시절에 사진이 없어요. 왜 사진을 누구 찍으면 이 사람 데리고 왔다가 야, 이 친구 어디 있어라고 이 사람 피해를 당하니까 사진을 다 째버렸다고. 이제 뭐 이제 나중에 어른이 되고 난 뒤부터 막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우리는 이걸 잘 못 쓰는데 아깝죠. 분명히 어, 자아가 이렇게 형성될 무렵에 일기를 쓰는 건 아주 좋은 어, 훈련이고 좋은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저기가 누가 얘기한다고 그러고 저 이번에 장관님께서 작년에 그 영상으로 인사해줘 너무 고마워하는데 그때 제천 사건 나가서 모두 이번엔 또 저기 저기 강원도 대학생 근데 또 올해는 장관님이 힘을 써주셔서 대통령님의 축사가 영, 영전이 나와가지고 어, 그게 나와가지고 그냥 지금 사십만 사랑일기 아이들이 그냥 계속 흥분해가지고 그 장관님 예, 다 그냥 무료로.
<laughs> 예, 예. 어, 그랬어요? 응. 음. 그럼 요거는 그냥 주는 거예요, 한 권씩?
그래서 올해 삼백만이 다 쓰자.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학교별
아, 그럼 선생님 이건 학교를 통해서 나갑니까, 요거는?
예, 여기 얘기해 주세요.
요거는? 선생님 어떻게 해요?
네, 저희는 이제 그 사랑의 일기를 저희 삼월 사일부터 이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서 이제 계속 생활 일기를 쓰고 이제 이 일기는 이렇게 대표님한테 인취업에서 받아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과제를 이렇게 집에서 이제 점검도 한번 해보고 우리 집에서 어떤 또는 자기가 다니는 길에 대해서 느낀 거를 매일 안전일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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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선생님 그걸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우리 행안부에서 만든, 자, 여러분 스스로 가서 집에 가서 점검해 보세요.
네,
가스는 잘 잠겼나? 우리 저, 우리 이 전기 배전반 거기는 어떤가 하고 쭉 점검을 해보고 그걸 어머니하고 같이 작성을 해서 그 선생님한테 다시 제출해 달라는 그런 게 이번에 나갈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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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각, 각 선생님들한테 요청을 할 겁니다.
예.
그럼 요, 요거는 그러면 각 아이들한테 학기 초에 나, 나눠줘요?
자,
네, 나눠줘서 계속.
그럼 요걸 그럼 여기 보니까 한 달치밖에 안 되는데
예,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가 저희는 그러니까
더 필요하면 달라고 하고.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일기가 들어 그 어, 인쇄를 해서 어,
우리 인추협에서 주는 거예요. 인쇄해서. 예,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인간성 회복 운동에서 기업이나 이 독지가들이 하고 이제 오늘 여기 오신 장관 어머님들을 아까 오기 전에 약속하기를 자기들이 또 좀 모금을 해서라도 일기장을 제작해서 그 각 학교 어, 나눠줘 보겠다고 하는 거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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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일기를 쓰니까 아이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지만 뉴스를 봐도 안전에 관한 뉴스 나오면 듣고 학교에서 얘기도 하고 학교에서 저희 어머니는 밸브 잘 안 잠궈요. 뭐 다리미 할 때 코드 안 뽑아봤는데 제가 뽑아 이런 얘기를 삼 학년 수준에 맞게 굉장히 민감하게 잘 찾아내고 쓰더라고요.
자, 그러면 딱 한 사람만 하고 이제 바로, 왜냐면 약속한 시간을 잡아야 되니까 사진을 이렇게요.
네.
장관님한테 지금 사진, 장관님과 가족, 수성 다섯 가족이니까 장관님하고 다섯 가족 새벽에 찍, 자연스럽게 찍고 단체 사진 찍고 큰 인사하고 우리 바이바이 떠나줘야 돼요. 왜냐면 장관님이 지금 이제 오십오 분까지 우리 오늘 너무나 어려운 시간을 내줘서 누구 한 분, 선우
<laughs> 예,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제가 그러면, 그러면 저, 우리 저, 서로 어머님 뭐 혹시 말씀하시겠으면 하세요?
아, 네. 아, 저희 우리 선우가 뭐 이번에 초대된 아이들 중에서 가장 막내인데 뭐 사춘기고 하니까 제가 좀 집에서 연습을 했는데 지금 발표를 하지 않아서 조금 궁금한 점을 대변을 하자면, 장관님께서 이제 시대적 상황에 의해서 일기를 못 쓰셨다면 그래도 한 줄 명언이라든지 아니면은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우리 선우 꿈이 소설가이고 그리고 일기를 토대로 문장력을 기르고 하루를 반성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장관님께서는 어떤 좋은 책을 읽으셨는지.
음. 예, 예. 음. 음, 네, 예. 음, 음, 음. 아유, 예. <laughs> 서로 지금 몇 학년이라고 그랬지?
육 학년이요.
초등학교 육 학년.
육 학년. 조금 초등학교 육 학년 때는 조금 어렵겠다마는 저 그게 되면 그 중학교 한 삼 학년 정도 되거든. 어, 저희 때는 그 전쟁과 평화라는 아, 그 톨스토이 소설이 상당히 많은 그걸 줬어요. 그게 보면 그 말하자면 역사라는 게 결국 뛰어난 한 개인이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보통 사람들의 삶을 속에서 희생을 속에서 바로 이웃 간에 그걸 통해서 이제 이 역사가 쭉 가고 또 역사에서 우리가 사람의 가치가 점점점 올라가는 그 과정이 잘 나와 있거든요. 뭐 만약에 꼭 읽, 읽다면 그 레미즈라블, 그러니까 소위 영화는 봤을 텐데 그지? 장발장이라는 거 혹시 봤어? 선우? 아, 책으로 봤어. 아, 레미즈라블은 어, 전권을 꼭 다 읽고 전쟁과 평화는 꼭 그 두 개는 꼭 난 중학교 시절에 읽겠으면 좋겠어요. 그 학교 공부하면서 읽, 읽으려면 한 달에 한 권 떼기가 쉽지 않을 거다. 아주 커요. 예, 참, 꼭 좀.
어, 그 질문 잘해줘서 아까 어제 보니까 공교롭게 주연이는 이제 경기역으로 끝나면 그 연출가를 하고 싶다고 그러고, 이, 저 선우는 소설가, 저 배주는 대한항공 아니 이제 항공 승무장 그거 하고, 미수는 지금 아나운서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고, 이렇게 꿈들이 다 달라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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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아이들을 장관님께서 한 십 년 후에 어떻게 성장하는지 지켜봐 주시고 이제 덕담 장관님 마지막 듣고 우리 사진 한번 찍자.
음, 음. 음. <laughs> 예, 오늘 저 좋은 질문에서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
그러니까 제일 우리 저도 이제 안타까운 게 우리가 이제 정치를 해보면 제일 이제 안타까운 게 우리가 훈련이 안 돼 있는 게 상대편이 무슨 말을 어떤 주장을 하는가를 귀담아 들어서 그거를 빨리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약해요. 내 목소리만 내잖아요. 목소리도 크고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가 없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대로 가자. 그건 안 되거든요. 그냥 다양한 형태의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조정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일기를 쓰면서 내가 오늘 누구하고 싸웠는데 그 친구는 이렇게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나는 그게 부당하다고 생각했다. 나는 오히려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만약 혹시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놓으시면 나중에 보면 아, 그때는 내 생각이 짧았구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잘 해주시고 특히 제가 좀 그 선생님 계시니까 어 조금 제가 한 게 사실은 지금 다문화 가정 어머니가 이제 우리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이 아니고 동남아, 뭐 중국, 일본 다양한데 그분 자제분들이 한 이십만 됩니다. 대한민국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십만인데 아쉬운 거는 이분들이 어 보통 모국어라는 거는 진짜 모국어잖아요. Mother tongue. 어머니가 어릴 때 쓰는 그걸 통해서 소위 말해서 그 흉내를 내면서 모국어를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어머님들이 보통 어차피 아무리 그 뛰어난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이 결혼을 했는데 자기 나라 언어가 아무래도 더 편할 거 아니에요. 한국어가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아이들이 어머니로부터 받는 언어는 한국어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 막 이렇게 사교육이 심한 속에서 못 견디고 어 학교 공부에서 자꾸 처져요. 뭐 선생님들 계시지만 저는 이게 우리 국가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떤 형태로든지 그걸 해놓지 않으면은 이분들이 거대하게 한국 사회에서 어 이렇게 서로가 접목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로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그건 국가의 도리도 아니고 여러분 혹시 어머님들 중에 해외 어, 생활 해보셨지만 아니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아이 우리 딸 우리 아들들 가면 하나하나 그 친구들 중에 영어가 모르면 영어, 독어를 모르면 독어를 가르쳐 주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게 결국 한 사회가 언젠가 같이 더불어 살아야 되는 게 토대거든요. 그래서 혹시 선생님들도 어 아마 교사들끼리 그런 어, 이야기를 하시거나 할 때는 꼭 한번 이걸 주제로 달아주세요. 거기에 필요한 국가의 투자를 요구하는 건 전 정당하다고 봅니다. 그냥 자꾸 학교 운영에서 뭐를 쪼아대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방과후 그 프로그램을 우리 선생님 몇몇 하겠다.
하겠다. 우선 제일 약한 게 보니까 결국 언어 구사인데 지금은 그 사람들이 그렇지만요. 앞으로 이 학생들이 앞으로 사회에 나갈 이십 년 후에는 아마 우리나 중국보다는 동남아라든가 이런 나라들이 훨씬 저희들보다 사회나 경제가 다이나믹할 겁니다. 그럴 때 어머니로부터 베트남어를 배우고 인도네시아를 배우고 어, 방글라데시의 무슨 무슬림에 대한 그걸 배운 친구들이 훨씬 아마 어, 이 우리 사회에 큰 좋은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나 혹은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걸 해주고 여기에도 그런 걸 써. 누구는 자꾸 예, 예를 들면 어, 베트남 어머니를 가진 누구를 자꾸 놀린다. 예, 선생님한테 이거 알려야 되겠다. 뭐 이런 거 예. 잘 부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제가 이제 잠깐만요. 장관님 좀 모델 좀 내주셔야 돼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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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예, 다 같이
예, 예. 그래. 이제 다 들어오세요.
누구 하나가 빠진 것 같은데.
세양 씨, 우리 카메라. 요것 좀 한 번만 누가 찍어주세요. 세워서 이게 페이스 부분이요.
자, 자, <laughs> 바짝 붙어주세요.
조금만 뒤로.
자, 예, 됐습니다. 예, 상했습니다.
부모들이 한다고 했으니까 하나씩 들고 하겠다고.
음. 예, 아, 앞에, 앞에, 앞에 서 앞에 많아서 되면 되겠다.
앞에 앞에 이렇게 몇 장 들어 몇 장 들어 그냥 몇 장 들고 있어 그냥.
예, 예. 요래, 이렇게 앞에, 앞에, 앞에 보기, 보이게. 앞에 보이게 이렇게 그러세요. 예, 예.
전체 차렷 경례! 누구한테 경례 탄 거예요 지금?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김부겸 장관님 만나고 왔지?
네.
이름
박주연입니다.
어, 경기여고까지, 경기여고까지 해야 돼.
경기여고 박주 경기여고 박주연입니다.
김부겸 장관님 상 받았어 이번에?
네, 작년에 받았어요.
장, 어, 올해는?
이천십칠 년에 받았어요. 올해는 특별상을 받았어요.
아, 잠깐 잠깐 요렇게, 요렇게 저 자리를 바꿔.
네. 네. 아, 네네. <laughs>
이름 뭐예요?
안선우.
안선우. 중학교 올라가?
네.
어, 장관님 보니까 장관님 인상이 어떻게 생겼어?
음, 네, 순하셔요.
되게 순하시게 생겼어?
네.
어, 장관님은 처음 봤지?
네.
음, 본, 본 속감이 떨렸어? 안 떨렸어?
네. 좀 떨렸어요.
좀 떨렸어? 어, 다음 서, 배, 준이 이리 와. 준이야, 이름이 한자지?
네.
배준?
네.
어, 무슨 아까 너 무슨 학교라 그랬니?
수락중학교
수락중학교 일 학년?
이제 이 학년이에요.
이제 이 학년 올라가는 거네. 너 아까 장관님한테 뭐 물어봤니?
아무것도 안 물어봤어.
아무것도 안 물어봤어?
네.
아이, 그거 서운해서 어떡해. 뭐 물어보려고 생각했었어?
그냥 뭐 지진 이런 거 저번에 난 거 그거 물어볼 여쭤보려 그랬는데 입이 안 떨어져서 못 물어봤어요.
아, 떨려서 지진이 나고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네.
그럼 여기서 물었으면 됐어. 다음 미소 와.
미소는 뭘 물어봤더라 아까?
장관님 어렸을 적에 일기 쓰셨나요?
어, 너 참 어디 중학교 누구라고 얘기 안 했나?
이거요. 저 세종시 도담중 이 학년 박미수입니다.
그 저 김부겸 장관님 상 받았지?
네.
근데 장관님 어려서 일기 쓰셨느냐 그거 물어보고 더 물어볼 게 있었는데 못한 건 없어?
있었어요.
뭔데?
세종시 이전을 다른 부서는 다 왔는데 왜 행안부만 조금 늦게 왔는지 좀 서운하다고.
아, 그런데 행안부가 언제 오는지를 알아?
이십칠 일 아닌가요?
아, 이번 달에 와. 근데 저 장관님 보니까 인상이 어떻대?
어... 아, 좀 상처 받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말할까요?
상처를 내요? 아니 그냥 해버려. 뭔데?
재래시장에서 호떡 파실 것 같아요.
재래시장에서 호떡 파는 아저씨 같아?
그 덤 조금 더 넣어주는 그 친숙한, 네.
어, 아, 덤도 주는, 그러니까 너, 너 나쁘게 본 게 아니라 아주 좋게 본 거고, 좋게, 좋게 본 거네.
네. 친숙하다 이거죠. 네. 네.
장관님한테 감사의 박수 한번 치세요.
감사합니다.
음, 들어가도 돼. 자유롭게, 자유롭게 진행해요. 여기 가지고.
자, 이리 오세요.
우리는 알아서.
세영 씨가 이쪽으로 와야 돼. 거기 뒤에 있으면 이쪽으로. 선우만 가운데 들어가고.
사, 내가 선창할게. 사랑의 일기로 안전한 대한민국 받으세요. 사랑의 일기로 할게. 사랑의 일기로. 아이, 소리가 적어. 다시. 사랑의 일기로. 예, 여러분 안전일기 많이 쓰십시오. 예.